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중앙대, 경희대, 동국대, 숭실대 화학과 합격 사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인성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우선은 면접 시스템 없이 서류평가로만 학생을 선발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이 처음 생겨났을 때 학생과 학부모님들 사이에서 가장 이슈가 되었던 것이 어떻게 서류를 통해서 학생의 인성을 평가하는 것이 가능한가 라는 논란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는 성균관대학교뿐만 아니라 중앙대학교에서도 서류형 일괄평가 전형을 운영을 하고 있고, 면접 없이 진행되는 서류형 일괄평가의 비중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자체가 전형 운영에 많은 비용이 필요한 전형임을 감안을 해도 면접평가가 없는 학생부 종합전형 카드를 주요 대학들 중에서도 인원 규모가 매우 큰 성균관대학교와 중앙대학교에서 꺼내 들었다는 것을 보면은 대학 측에서 이미 지원자 인성평가를 어떻게 서류상으로 평가를 해야 되는지 평가 기준이나 요소들에 대한 데이터를 다 축적을 했다는 점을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성균관대학교와 중앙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이외에도 다른 대학에서도 인성평가에 활용하는 여러가지 지표나 여러분의 서류에서 인성을 어떻게 읽어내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집중해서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보통 입시 설명에서 인성의 정의가 무엇인지 아냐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학생들 대부분이 얼마나 착한지를 나타내는 개념이라고 대답하고는 합니다. 그런데 인성이란 어휘의 명확한 정의는 다른 사람들과 구분되는 개인의 지속적이고 일관된 독특한 심리 및 행동 양식을 의미를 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 착함의 정도가 인성의 일부는 될 수 있겠지만 도덕적 성향 자체만으로 인성의 모든 부분을 설명할 수 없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소개책자나 평가 방법 등에 기재되어 있는 지원자의 인성평가라는 것은 결국 여러분이 얼마나 착한지를 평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고등학교 삼 년 내내 뚜렷하고 일관되게 보여온 여러분만의 특징을 평가를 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요약을 하자면 얼마나 착하고 양심적인 학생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꾸준히 일관된 행동 양상을 보여왔는지를 평가한다는 의미라고 이해하시면 쉽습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오랜 기간 보여온 모습이 예의 중심의 선한 성향이면 도덕성이 학생의 중심 인성이 되는 거고, 학생이 오랜 기간 보여온 모습이 분야를 가리지 않는 다양한 도전들이라면 도전의식이 여러분의 중심 인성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의 합격사례 분석 대상자 학생 C는 이런 인성 중에서도 도덕성과 예의와 관련된 우수한 생활기록부 기재사항으로 네 개의 주요 대학에 모두 합격을 한 학생인데, C의 생활기록부 일부 내용을 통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의 서류평가와 면접평가에서 인성이 어떤 식으로 평가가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합격자 C의 정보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중앙대, 경희대, 동국대, 숭실대학교 화학과 네 개 싹 다 최종 합격을 했고요. 서울권 일반계 고등학교 이과 학생이고 전교과 내신 평균 이 점 칠 등급입니다. 내신이 굉장히 좋진 않죠. 이 등급 후반대이기 때문에 좋진 않고 국어와 영어, 수학, 과학, 사회 이렇게 나와 있는데 국어, 영어, 사회 등급보다는 확실히 수학, 과학 등급이 좋고 과학 관련 교내 대회 수상 육 회, 최우수상은 한 개, 장려상 다섯 개, 그리고 수학 관련 교내 대회 수상, 은상 한 개, 장려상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량적인 정보만 보면 내신은 조금 부족할 뿐인데 수학, 과학과 관련된 여러가지 역량들은 굉장히 잘 뒷받침이 되어 있는 학생이라는 점을 알 수가 있죠. 자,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하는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하나가 있는데 바로 정성적 평가 요소의 성질을 지닌 학생부 종합전형의 다면적 평가 요소들에 대해서 정량적 평가 방식으로 접근을 한다는 점입니다. 이 정성평가와 정량평가의 차이를 모르는 학생들은 블로그에 제가 분석글을 하나 올려놨으니까 먼저 읽어보시고 영상을 다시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아무튼 쉽게 이야기를 하자면 학교마다 개최의 의도도 다르고 평가 기준도 참여하는 학생의 퀄리티도 다른 각종 대회들의 수상 경력이나 동아리 활동의 프로젝트들을 단순히 개수로만 비교를 한다는 의미인데, 수상 경력은 합격자 평균보다 내가 더 많으니까 충분히 합격할 수 있겠지와 같은 생각으로 수시 원서를 접수를 했다가 올킬을 당하는 학생들이 주로 이 다면적 평가 요소들을 정량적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 빠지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부정적인 사례와는 또 다르게 학생부 종합전형의 다면평가 의도를 제대로 분석을 하지 못해서 스스로를 너무 평가절하하는 학생들도 있어요. 컨설팅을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충분히 상향으로 더 지원해볼 만한데 학생 스스로가 내신도 낮고 수상 경력도 좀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음, 지원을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케이스죠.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C의 케이스가 딱 그런 케이스였어요. C의 경우 모의고사 성적이 내신 성적보다 지나치게 낮아서 수시에서 올킬을 당할 경우 좋든 싫든 서울을 떠나서 지방권 대학교로 갔어야 했는데 가서 또 자취방을 구할 경제적인 여유가 없던 집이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C 같은 경우는 심리적으로 압박감을 굉장히 많이 받았기 때문에 하향 지원 전략을 수립을 하게 됩니다. C가 하향 지원 전략을 수립을 할 때 참고했던 방법은 딱 세 가지예요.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하는 참고 방법과도 똑같은데, 우선 첫 번째, 네이버 수많은 카페나 입시 카페들을 통해서 합격자와 불합격자의 사례를 조사를 해보기. 그리고 두 번째는 합격자와 불합격자의 요약 정보를 자신의 정보와 비교해보기. 그리고 세 번째는 대충 만만한 곳 지원하는 것으로 선택을 하기. C 같은 경우는 집안 사정이 조금 어려웠기 때문에 세 번째 방법 중에서도 만만한 곳이 아니라 아예 싹 다 하향 지원을 하려고 했었죠. C가 솔루션을 받기 전에 세웠던 지원 전략은 국민대학교, 숭실대학교, 세종대학교, 단국대학교 라인을 수시 육 회 지원의 최상향 대학으로 결정을 했었어요. C 입장에서는 C보다 훨씬 좋은 내신 등급과 비교과 활동을 갖고 있음에도 건동홍 라인의 서류부터 불합격하는 사례를 수두룩하게 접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C의 생활기록부에는 C도 인지하지 못한 한 가지 특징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던 인성에 대한 기록들이에요. 착함이 돋보이는 학생이라는 표현과 성실성이 무기인 학생이라는 표현이 생활기록부 속 굉장히 많이 발견이 되었어요. 창의적 체험활동은 물론 생활기록부 곳곳에서 C의 인성이 성실성과 도덕성이라는 점을 찾을 수 있는 멘션들이 가득했었고, 이에 석소장과 C의 담당 솔루션 디렉터 팀은 학생의 인성평가 반영 비율이 높은 경희대와 동국대학교를 이 수시 원서 전략에 끼워 넣기로 합니다. 이제부터는 C의 화학과 합격 생활기록부 일부를 발췌를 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동과 말투에서 느껴지는 겸손하고 공손한 태도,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모습에서 마음의 여유와 진심을 엿볼 수 있음. 학생을 가르치는 모든 교과 선생님들은 물론 접점이 없는 여러 교직원들로부터도 학생의 친절함과 인성에 대한 칭찬이 자자함.
입학사정관들한테 들어먹혔던 문장은 바로 이 문장일 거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을 가르쳤던 교과 선생님뿐만 아니라 학생과 접점이 없는 다른 선생님들조차도 이 C의 인성을 칭찬을 했다는 것은 결과적으로 C가 학교 자체에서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었다는 학생이라는 점을 어필을 해주는 문장이 돼요. 뿐만 아니라 항상 주변의 친구들을 편하게 하며 같은 동아리 활동이나 학생회 활동을 하는 선배들이 신뢰를 갖고 조언을 구하는 모습도 자주 보임, 이런 문장도 있었고, 그래서 C가 서류 평가를 다 통과를 해서 면접이 끝날 때 들었던 말이 바로 이거예요. 생활기록부에 적힌 대로 매우 예의가 바른 학생이네요. 대학교 와서도 즐거운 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면접관이 저런 말을 한다는 것은 거의 합격 통보라고도 할 수 있는데, C가 저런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주관적 서류인 자기소개서가 아니라 객관적 서류인 생활기록부를 통해서 증명된 인성 덕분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나 생활기록부는 어차피 학교에 제출하는 서류인 건 똑같은데 왜 자기소개서가 아니라 생활기록부에 기재가 된 것이 중요한지를 이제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C가 예의 및 착함 인성과 관련된 기재사항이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자기소개서의 인성과 관련된 몇 가지 일화를 적음으로써 스스로의 인성을 강조를 했으면 어떤 평가를 받았을까요? 아마 C는 높은 확률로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을 거예요. 활동을 증빙해줄 수 있는 증거도 없는 상황에서 학생 스스로 작성하는 주관성을 띤 자기소개서에 스스로의 인성에 대한 펌프질을 한다. 그러면은 서류 신뢰도 측면에서 감점을 받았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C가 생활기록부에 충분한 기재사항이 적혀있는 상황에서 자기소개서에 몇 가지 일화를 적어서 스스로의 착함을 강조를 했으면 이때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열정이나 도전정신과 같은 개인적 인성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서만 발견할 수 있는 사회적 인성은 스스로가 정의 내리는 순간 진정성이 의심되는 평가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자기소개서에 잘난 척하면 무조건 부정적인 평가를 받는 건가? 이렇게 오해를 하는 학생이 있을 텐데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을 좀 더 해드릴게요. 우선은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본인 스스로 기르고 발전시킬 수 있는 열정이나 도전 정신과 같은 개인적 인성들에 대해서 자신감을 어필하는 것은 당연히 올바른 접근이에요. 다양한 일화를 통해서 스스로가 꾸준히 발전해왔고 앞으로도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인재임을 자기소개서를 통해 증명해야만 발전 가능성 평가 요소에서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는데, 제삼자와의 교류를 통해서 발현되고 주로 타인에 의해서 관찰되는 역량들, 아까 C의 생활기록부에 적혀있던 문장들처럼 이런 사회적 인성들은 스스로 자기소개서에 정의를 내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자기소개서의 사회적 인성들에 대해서 정의를 내리는 순간 입학사정관 입장에서는 아, 이 학생이 자기소개서에 기재를 하기 위해서 학교 생활을 조금 가식적으로 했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자기 피알이 중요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스스로를 어필하는 행위는 지극히 옳고 당연한 행위지만, 다만 여러분들이 제삼자에 의해서 관찰되거나 아니면은 다른 사람에 의해서 받는 평가에 대해서는 웬만하면 자기소개서에 스스로 어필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 그런 부분들은 사회적 인성으로 평가가 되기 때문에. 간혹 보면 자기소개서 삼 번 문항에 자신감이 너무 뿜뿜해가지고 스스로의 인성이 향상되었다는 식으로 작성을 하거나 면접평가의 자기소개부터 저는 인성이 뛰어난 누구누구라고 합니다 라고 스스로 어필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제삼자를 통해서 관찰되는 사회적 인성을 여러분이 직접 자기소개서에 작성을 하거나 면접을 통해서 어필을 한다면 진정성이 떨어지는 평가 요소로 작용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
오늘 컨텐츠를 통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의 인성평가가 여러분이 얼마나 착한지를 의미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삼 년 내내 꾸준히 보여온 관성을 측정하는 평가 요소라는 점을 정확히 인지를 해주시고, 위 C의 사례처럼 생활기록부 곳곳에 인성과 관련된 평가가 있는 학생들은 대학교 중에서도 어떤 대학교가 인성평가를 많이 하는지를 똑바로 조사를 해보고 수시 원서 지원 전략에 포함을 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